이 여자는 싸다구 맞을 짓을 했습니다. 방금 전
아이고 사장님, 토종 계란 좀 사가세요.
이거 진짜 토종 계란 맞아요?
그럼요, 우리 집 뒷산에서 키운 토종 닭들이 낳은 유정란이에요.
정말이죠? 한 판에 얼만데요?
10,000원만 주세요.
제가 골라 담아도 되죠?
그러세요.
깨질 듯 계란을 거칠게 다루는 남자.
계란 깨지면 큰일 나니 조심히 담아주세요.
이 할머니 진짜 웃기네. 깨지면 변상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.
아이고 어떡해, 내 계란 깨졌잖아요. 고생해서 키운 건데.
이까짓 계란 하나 가지고 무슨 호들갑을 그리 떨고 그래요? 그래서 얼만데요?
방금 하나 깨진 거 빼고 9,000원만 주세요.
아, 짜증나네. 계좌이체 해드릴게요.
계좌번호를 모르는데 현금으로 주실 수 있을까요?
요즘 세상에 누가 현금 들고 다녀요? 무슨 장사를 이렇게 해?
가자.
아, 짜증나.
그냥 가시면 어떡해요. 오늘 이거 다 팔아서 남편 약값 세야 되는데요.
돈을 준다 그래도 계좌번호 모른다고 한 건 할머니 잘못이잖아요. 현금 받으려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?
사장님, 사모님 제발 부탁드립니다. 5,000원이라도 주시면 안 될까요?
갑자기 계란 먹기 싫어졌네. 돌려주면 되죠? 자, 받아요.
아이고 다 깨져버렸네. 이걸 어떡해.
계속 지켜보던 남자가 할머니를 일으켜드리며
어머님, 이 계란 전부 저한테 파시겠어요?
깨진 것도 있어서 좋은 것만 골라드릴게요.
괜찮으니까 그냥 다 주세요. 멀쩡한 건 제가 먹고 깨진 건 집에서 키우는 개밥에나 섞어주게요.
우리한테 개라고 하는 거 맞지?
그래, 당신들 말하는 거 맞아. 할머니께 돈도 안 드리고 계란까지 다 깨뜨려 놨잖아. 시정잡배도 이런 짓은 안 할 거야.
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야? 오지랖 부리지 말고 꺼져.
계란값 드리고 당장 할머니한테 사과드려.
나는 잘못한 건 없으니 사과 못해. 야, 이 할망구야. 나를 왜 째려보는 거야? 네가 뭔데 나를 때려. 여보 가만히 있을 거야?
자신 있으면 덤벼봐. 당장 할머니께 사과드리지 못해.
아니, 계란 돌려줬잖아. 뭐가 문젠데. 나 때린 깽값 1,000만 원 주고 당신 나한테 무릎 꿇고 빌어. 빨리.
저 할머니처럼 어른 세대가 피땀 흘리며 희생하신 덕분에 너희들이 좋은 세상에 사는 거야. 어른 공경할 줄도 모르는 것들아. 악한 일에는 악한 결과가 따라오는 법. 너희들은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 당장 꺼져.
진상 부부는 결국 도망치듯 자리를 떠나고
제 돌아가신 어머니께 용돈 드린다고 생각할게요. 여기 계란값 50만 원이에요. 받아주세요.
고마워요. 사장님 정말 고맙습니다.
곤경에 처한 할머니를 외면하지 않은 청년을 좋아요로 칭찬해주세요.